안녕하세요. 동읍스카이부동산 소장 노연희입니다. 이번에 소개드릴 물건은 밀양 이 차선 도로를 접한 농가창고입니다. 거래 형태는 매매이고 중개 대상물의 종류는 창고시설과 답입니다. 건물의 전체 공간을 업무시설과 작업시설로 분리하여 사용 중이며 출입문도 두 곳입니다. 먼저 업무시설이 있는 내부를 소개드리겠습니다. 업무시설은 이 층으로 공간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일 층에는 면적 약 십삼 제곱미터의 저온창고가 설치되어 있으며 남녀 화장실이 각각 있습니다. 이 층 공간은 휴게실로 사용하시기도 좋아 보입니다. 건축 구조는 일반 철골 구조이고 건축 면적은 백구십팔 제곱미터입니다. 정화조 시설이 되어 있어 기타 농수산물 가공업으로 사용하시기도 좋은 조건을 갖추고 있습니다. 이 차선 도로를 접하고 있어 광고 효과가 월등하므로 판매시설을 하시기도 좋은 위치입니다. 작업시설이 있는 공간입니다. 저온창고 건조기가 배치되어 있고 일부는 종균실로 사용 중입니다. 저온창고는 출입문 기준 정면으로 설치되어 있고 면적은 약 이십육 제곱미터입니다. 버섯 관련 농사 농업기술을 무료로 전수하여 드릴 수도 있습니다. 이곳은 버섯 종균실로 사용 중인 공간입니다. 외부에는 하우스 여섯 동이 있습니다. 첫 번째 하우스는 잡자재 보관용으로 사용 중입니다. 견고하게 잘 지어진 하우스로 여러가지 용도로 사용이 가능해 보입니다. 용도지역은 농림지역 농업진흥구역입니다. 토지의 면적은 삼천사백이십일 제곱미터입니다.
지목은 창고 용지와 답이며 방향은 창고 출입문 기준 남향입니다. 하우스를 이용한 농사를 지으시면서 판매시설까지 갖추어 사용하실 분께 적극 추천드립니다. 하우스와 저온 창고는 매매가에 포함이며 그 외 비품은 매매가에 포함되어 있지 않으며 협의 가능합니다. 창고와 하우스를 지으시고 남은 터는 여러모로 활용하시기도 좋습니다. 뒤쪽으로 경계 석축을 튼튼하게 쌓아 놓아서 미관상 보기도 좋고 깔끔합니다. 남밀양 아이씨 차량 십오 분 거리, 동창원 아이씨 이십오 분, 밀양 수산시장 팔 분 거리입니다. 매매 금액은 칠억 삼천만 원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